본 전시의 사진들은 1988년도 제가 일본에서 사진 공부를 할 당시, 막 시작했을 당시에 동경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찍었던 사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를 사고 필름을 사서 장착해서 동경에 관계되는 동경의 여러 곳을 이제 찍기 시작하면서 카메라도 익히고 동경의 지리도 좀 익히고 할 당시의 사진들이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유치하고 어떻게 보면 좀 소박하고 그런 사진들이 이번 전시에 걸려 있습니다. 그런 중에 어떤 사진은 이제 좀 뭐라 그럴까, 그렇게 기가 막히게 좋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드는 사진도 있고, 어떤 사진은 야, 이거 초보자가 찍었는데도 참 괜찮네 하는 그런 것도 이렇게 동시에 전시가 되어 있어서 한편은 부끄럽고 한편으로는 어떤 사진은 좀 대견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전시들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전시를 하게 된 동기는 저와 함께 지금 사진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김홍희가 초보 시절의 사진이 어떤 사진을 찍은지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35년 전에 필름을 뒤져서 네거티브 갤러리의 관장님의 도움을 받아 전시를 하게 됐는데, 여기 와서 사진을 보시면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좌절하지 않고, 아, 열심히 하면 훌륭한 사진을 찍게 되겠구나, 천하의 김홍희라고 하는 인간도 이렇게 유치한 사진을 찍었구나 하는 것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힘과 격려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